오늘 날도 이렇게 화창한데.
중촌동 가면은 살 수 있어요?
네, 중촌동 작업실 소문 검색어 치시면 네, 다 나오고 있고요. 포털에 사용하시고.
근데 되게 웃긴 거 뭔지 아세요? 다락문, 그 소문 다락문 뭐 이렇게 치면 유일하게 언니 거만 잘 나오는데요. 그린비를 쳐보잖아요.
안 나와?
엄청 많이 나와요. 전국에 그린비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상호가?
네.
나 이거 상호 등록 빨리 해야겠어, 진짜.
그럼요. 다락문. 다락으로 올라가는 문이.
아니라고. 인트로에 인사드릴 때 즐거움이 가득한 달입니다. <laughs> 다락문.
<laughs> 그 밑에다 설명을 붙여놓든가 이거.
아니, 이거 한문을 같이 써야 되는데 자수를 한문을 넣어주지 않으셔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어려운 이름은 처음이야. 이렇게 어려운 브랜드 이름은 처음이야.
그래서 하나밖에 없다는?
자, 이제 옆에 가방 좀 팔러 가볼까요?
네, 옆으로 좀 건너가시고. 아, 손님이 계시네요.
네.
많이 낼 필요 없잖아.
와, 진짜 저 위엔 사람 많은데, 어? 지금 이쪽 골목으로는 사람이 이렇게 없다는.
나도 어제 알았어.
100분의 1입니다. 100분의 1. 저기는 커플 커플이 막 언덕을 다 올라가고 난리예요.
그 멀지 않다던데, 걸어서도.
안 멀어요, 안 멀어요. 나 차 거기다 세우고 왔는데.
그쪽에서
나 때문에 차가 못 지나가고 있을지도 몰라.
빨리 가야겠네.
<laughs> 빨리 가야 될 수도 있어.